이거 모르면 화장실에 하트 모양 벌레 계속 나옵니다. 화장실 바닥이나 벽에 붙어있는 작은 하트 모양 날벌레 보신 적 있나요? 귀엽게 생겨서 무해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위생에 정말 치명적인 벌레입니다. 바로 나방파리라는 해충인데요. 나방파리는 주로 하수구, 배수관, 변기 주변에 찌든 때와 곰팡이에 알을 낳고 번식합니다. 하루만 해도 수십 마리가 생길 수 있고 날아다니면서 세균을 옮기기도 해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니에요. 그렇다면 이 나방파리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? 배수구 안쪽을 베이킹소다와 뜨거운 물로 청소, 하수구 트랩에 낀 이물질 제거, 평소 환기와 습기 제거도 중요! 눈에 보이는 벌레만 없애면 금세 다시 나타나요. 번식처부터 없애는 게 핵심입니다. 화장실 벌레 퇴치 꿀팁 더 알고 싶다면 스튜디오 나온 채널 구독하고 확인하세요.